자, 밸런스 패치 한번 봐볼게요. 이거 팔월 이십사일 업데이트 밸런스 연구소. 요번에 스킬 밸런스 조정한 클래스는 치유성, 호법성, 궁성, 정령성. 일단 치유성은 어, 유스티엘과 마루쿠탄의 빛, 광희 시리즈 이거를 상향했대요. 다만 스킬 효과가 다소 부족하다고 판단하여 양종족 모두 소폭 상향. 유스틸의 빛 지금 뭐야 여섯 명 아군에게 천백오십사 회복, 이건 똑같고, 어, 그리고 도트로 이백삼십일씩 회복했는데 이백칠십칠씩 회복하고요. 어, 광희 이것도 회복은 똑같고 십 초 동안 이 초 간격으로 이백팔십에서 삼백삼십육, 이건 스티죠. 이거는 광희는 이거는 기본 스킬이고, 어, 이것까지 안 끼겠죠. 보통 마루쿠탄의 빛 천백오십육을 막을 수 있는 보호막에서 천삼백팔십칠을 막을 수 있는 보호막으로 됐대요. 그리고 호법성, 호법성 차단, 차단이 현재 삼백삼십일 회복, 그리고 받는 타격이 사십 퍼센트 감소였는데 사십오 퍼센트 감소, 그리고 회복이 삼백육십오로 늘었고, 차단의 장막 스티그마를 끼면은 어, 받는 타격이 오십 퍼센트 감소였는데 오십오 퍼센트로 감소 상향. 그리고 삼 초 간격으로 사백사십팔씩 회복이었는데 사백구십삼씩 회복. 그리고 결계장막 이거는 오십 퍼센트 감소였는데 오십오 퍼센트 감소. 스티그마를 끼면은 육십 퍼센트 감소였는데 육십오 퍼센트로 감소. 어, 오 퍼센트 늘었어요. 육십 퍼센트에서 육십오 퍼센트로. 결계장막. 그리고 궁성, 아, 제일 중요하죠. 궁성의 변신 스킬인 라이칸의 경우 마족과 천족의 공격력이 엄청 디피에스가 격차가 벌어져 있는데 데바 여러분들께서 지속적으로 조정을 요청해줬던 스킬입니다. 이에 저희는 종족의 특성은 유지하되 종족별 스킬 차이를 최소화하기 위해 천족 궁성은 공격력 상향과 회피 증가, 마족 궁성은 명중 효과를 넣었습니다. 천족 변신 라이칸, 어, 제일 높은 걸로 볼게요. 현재는 공, 오늘까지는 공격력 십삼 퍼센트 축, 어, 증가, 내일부터는 공격력이 이십일 퍼센트 증가, 팔 퍼센트 늘었어요. 천족 궁성 십삼 퍼센트에서 이십일 퍼센트, 팔 퍼센트면은 크죠, 공격력. 어, 이건 똑같고, 여기서 회피 백이십 증가가 늘었어요. 어, 회피 백이십 증가. 이게 천족 궁성. 마족 궁성은 여기 원래 옵션에서 명중 오십 증가가 붙, 붙었어요. 명중 오십. 그리고 정령성. 정령성은 태풍의 정령. 어, 명중률 적중률이 수장 쓰면 백이었는데 백오십으로 됐고, 수속성 마법 타격 십 퍼센트 증가, 이거 됐고요. 그리고 용암정령.
이거는 물리방어 백오십에서 이백오십. 종족별 스-, 직업 스킬은 단순한 전투 밸런스를 넘어 종족 간의 밸런싱에도 영향을 미치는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구월 중에는 이전 밸런스 연구소와 개발자 노트를 통해 말씀드린 바와 같이 각 직업별 효율과 형평성을 고려한 밸런스 조정을 진행하려 합니다. 구월에 밸런스 조정을 또 한대요. 구월 달에. 다음 달에.